네, 안녕하세요. 로드러너입니다. 아, 오늘은 야간에 차 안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요 며칠 그 저희 카톡방에도 그렇고 어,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말씀하신 게 있어서 음, 주의하시라고 당부 말씀드리려고 어, 방송을 녹화하게 됐습니다. 어, 다른 게 아니고 우리 시청자분이 그 물류회사 지입을 하겠다고 그 지입 광고를 보고, 어, 그러니까 인터넷 광고죠. 어, 인터넷 광고를 보면 지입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오 톤 wing body 뭐 분양한다고, 어, 이렇게 구간별로 해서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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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제 또는 뭐, 어, 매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올려놔 있거든요. 어, 그거, 그쪽에 올라와 있는 것들이 다 사실이면 좋은데, 어? 실제적으로 이렇게 좋은 거면 좋은데, 도움이 되면. 근데 대부분 사기 업체들이 상당히 많아요. 어, 실제로 그 업체에서는 한두 대 정도만, 어, 필요해서, 어, 요청을 하고, 그런데 물류회사 쪽에서는 여러 대를 분양을, 어, 광고를 여기저기 올려서 여러 대 분양을 이렇게 하는 분양, 말하자면 분양 사기죠. 예. 그렇게 차만 팔아먹고, 그것도 보통 차가 뭐 오 톤 그냥 단바리 wing body에다가 뭐, 뭐 리프트를 달고 사실 뭐 이렇게 해서 저기 판매를 하는데, 그것도 이제 중고 차량들이 상당히 많고, 어, 그 차량 가격에다가 남바값, 그리고 집 그 소개료 명목으로 해서 얼마 또 이런 식으로 받아갖고 챙깁니다. 그러면 그 중고차 값에서 시세보다 상당히 비싸게 또 구입을 하게 되고, 그 일을 하고자 하는 그 생각에 우리 저기 예비 트럭커 분들이 그 차량을 구입해서 어, 일을 시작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. 근데 실제로 계약 조건, 계약서상에 보면 그런 지입에 관련돼서 얼마 매출을 보장해주겠다. 예전에 제가 방송에도 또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 보장해주겠다라는 그런 내용은 전혀 없어요. 그냥, 어, 이렇게 해서 이쪽 물류회사에서 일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, 그냥, 예? 물류회사와 계약된 업체에서 일을 하게 해주겠다는 그런 식의 어떤, 어, 물류회사, 그리고 물류회사 일 외에 다른 거는 하지 말라는 식의 그런 어떤 계약 조건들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그 차주, 그러니까 트럭커한테는 상당히 불리한, 예, 그런 계약서도 많고, 어, 그리고 기본 계약서, 뭐 그냥 지입계약서, 우리 남바 빌릴 때 작성하는 지입계약서로 그냥 이렇게 그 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.
당진 아궁이 마을 고구마가 맛있구마에서 여덟 시를 알려드립니다.
아, 뭐 볼 필요도 없다고 그래요. 계약서 앞에만 그냥 읽어보시고 뭐 저기 안 하면 뭐 이거는 별거 아니니까 일하시는 게 중요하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. 그렇게 해서 일을 시킵니다. 뭐 한두 번은 그와 비슷한 유형의 일도 이렇게 하게끔 하고 하긴 하는데, 그거 이외에 어, 실제로 일을 제대로 하고 계신 분의 여태까지 못 봤습니다. 어, 지금 저희 카톡방에도 보면 지금 오늘도 그 일부 물류회사에서 그 분양을 한다는, 구간 분양한다는 차량하고 그 저기를 한 거에 대해서 사기 조심하라고 우리 카톡방에 계신 가족분이 올려놓으셨는데, 그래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진짜. 그 분양 사기를 당하면 차량도 거의 내가 밖에 나가서 쓸 수 없는 차량들도 많고, 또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, 어, 일은 나와서 일을 하려고 해도 그 차량이 그 말하자면 업체 특성이나 뭐 이런 거에 맞춰갖고, 아니면 사기를 위해서 그 안 좋은 차량들을 분양을 하기 때문에 그거로 가지고 저기 밖에서 일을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많이 주의해야 돼요. 한 번 더 신경 쓰고 한 번 더 보고 한 번 더 얘기를 나눠보고, 또 주변에 있으신 그 지인분들한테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, 예. 그리고 똑같은 유형의 어떤, 어, 사기가 있지 않나 한번 인터넷이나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 또 질문을 하시든 아니면 알아보시든 하셔서 조금 많은 다방면으로 시간을 가지고 알아보시는 편이 좋아요. 지금 한 군데 뭐 광고가 올라오는 거 보면 계속 그 상호만 바뀌어서, 그러니까 물류회사 상호만 바뀌어서 똑같은 광고들이 계속 올라와요. 지속적으로 그 사기를 당하고 계세요. 그런 업체들한테. 그러니까 항상 그를 살펴보고 주의해야 될 거는 트럭커 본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. 그 누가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해줘도, 아, 이게 맞겠지, 이거는 맞을 거야, 예? 그런 생각에, 그리고 또, 아, 나 바로 일을 해야 돼, 빨리 일을 해야 돼, 얼만큼 벌어야 돼, 그 욕심만 가지고 처음에 뛰어들어요. 그러면 상당히 크게 피해를 보고 후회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후회하기 전에 미리 미리, 어, 한 번 더 알아보시고, 돌다리도 두들겨서, 예? 두들겨 보고 건너라는 우리 속담도 있잖아요. 한 번이라도 더 두들겨 보고 알아보시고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예비 트럭커분들 화이팅! 예, 녹화하다가 또 전화가 와갖고 <laughs> 휴대폰 하나만 가지고 녹화를 하다 보니까, 예, 전화 와서, 예, 끊겼습니다. 아, 그 예비 트럭커분들까지 얘기를 했죠. <laughs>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하고 있는데, 어, 저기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끊겼습니다. 예비 트럭커분들 화이팅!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물러갑니다. 로드러너였습니다.